켈미 미첼 티에프를 처음 신었을 때 발이 상당히 편하고 발바닥이 굉장히 푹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이 제품이 중국 사이즈로 표기되어 있어 이백칠십 사이즈를 신었는데 나이키의 베이퍼 십육 프로 TF, 티엠프 레전드 텐 프로 티에프의 이백팔십오 사이즈와 동일한 길이감이었습니다. 중족부는 끈으로 조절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유가 있었지만 전족부는 뾰족한 형태로 만들어졌는데 두 번째 발가락이 가장 긴 저와 비슷한 족형이 신었을 때는 모든 발가락이 닿는 아주 이상적인 착화감이었지만 뭉툭한 족형이 신었을 때는 발가락 쪽이 편하다는 느낌을 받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퍼는 소가죽으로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천연가죽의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두껍고 패딩 처리가 되어 있는 어퍼였습니다. 중족부는 더욱 두껍고 푹신한 패딩이 들어갔는데 전족부보다 오히려 부드러운 질감이었습니다. 뒤꿈치 내부는 보시다시피 인조가죽 소재였는데 쿠션은 두툼하게 들어있었지만 아무래도 스웨이드 소재보다는 홀드감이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신고 뛰어봤을 때 끈을 꽉 묶지 않으면 중족부도 홀드감이 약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추천드렸던 매직 레이스로 끈을 갈아 끼웠더니 확실히 홀드감이 향상되어 만족스러운 착화감이 느껴졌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발바닥 쿠션감이었는데 신어만 봐도 굉장히 푹신한 쿠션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 푹신하면 발목 안정성이나 발바닥 족저근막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이 midsole이 과하게 말랑한 게 아니라 인솔이 굉장히 두껍고 푹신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인솔을 빼서 midsole만의 쿠션감을 느껴보면 쿠션감이 너무 말랑하지 않고 shank 강성도 꽤나 강할 정도로 생각보다 탄탄한 쿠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한 쿠션감으로 인한 문제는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midsole 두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높이 때문에 발목이 삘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outsole은 이렇게 생겼는데 역시나 물기만 없다면 전혀 미끄럽지 않았고 내구성을 위한 앞코 덧댐도 장점이라고 느껴졌고 무게는 이백칠십 사이즈가 삼백십오 그램으로 아슬레타 에이 공공오 정도의 무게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리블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 실력이 나오기 위해선 길이를 딱 맞게 신어 어퍼와 발 사이에 공간이 없어야 하는데 저는 거의 딱 맞게 신기도 했고 모든 발가락이 이 제품의 족형과 잘 맞았기 때문에 준수한 드리블 터치감이 느껴졌습니다. 어퍼 두께는 아무래도 얇은 편이 드리블 시 발에 닿는 감각이 더 잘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 어퍼가 아쉽기는 했지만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터치감은 역시 튕겨나가는 느낌보다 푹신한 느낌에 가까웠기 때문에 인사이드로 공을 받을 때 멀리 튕겨나가는 느낌이 들지 않았고 대체적으로 내가 생각한 것과 별로 다르지 않은 터치감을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킥은 티에프화 기준 나쁘지 않고 무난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킥이 어퍼 푹신한 부분에 맞을 때면 약간의 킥 손실이 느껴지기도 했지만 shank 강성이 강해서 그 손실을 보완해주는 느낌도 들었고 발등뼈 깊숙이 맞추면 적은 힘에도 슈팅이 잘 나가는 느낌도 들었기 때문에 킥과 슈팅에서 완벽하진 않지만 이 정도면 꽤나 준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켈미 미첼 티에프를 풋살 전문 스토어 모풋살에서 솔직한 리뷰를 조건으로 지원받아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사이즈를 잘 맞추면 착화감도 상당히 괜찮았고 약간 아쉬운 홀드감은 매직 레이스로 보완하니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무게감이 약간 있긴 하지만 풍부한 쿠션감이 장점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 얇은 midsole의 티에프화를 주로 신어서 경기 후에 발바닥 통증이 자주 있었는데 가끔 이 제품을 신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 국내에서 쉽게 주문하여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쿠션감이 좋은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긴 하지만 가격이 저렴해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지 십만 원 중반이 넘어가는 제품과 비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